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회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회전이 조금 안 돼서 이제 발생되는 문제라든지 스윙도 엉성하고 뭔가 골프 스윙의 부자연스러움을 만들어내실 텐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효과적으로 <laughs> 고칠 수 있는지, 더 좋은, 더 자연스러운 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저도 이제 이 연습을 좀 중간중간에 틈틈이 하고, 이제 공을 치기 전에 워밍업이라든지 몸을 풀 때 그때 좀 많이 하는 건데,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하실 때 뭐 왼쪽이 회전이 돼야 된다, 왼쪽 어깨로 밀어야 된다, 뭐 오른쪽이 돌아야 된다, 뭐 다 맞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우리가 우측으로 회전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이때 회전이 잘 안 되고 이렇게 손으로만 이렇게 가시거나 어깨가 막히거나 뭐 회전이 안 돼서 이렇게 손으로만 팔로만 드신다거나, 그럼 당연히 힘 전달도 좀 안 되고 뭐 방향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뭐 컨택, 뭐 전체적으로 안 좋게 바뀌게 됩니다. 회전을 좀 도와줄 수 있는 드릴, 어떻게 하면 좀 쉽게 회전이 될 수 있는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오른발을 이렇게 그냥 열어보세요. 이거 그냥 공 치는 거 아니라 뭐 공 쳐도 상관없는데 그냥 드릴이에요. 오른발을 열고 백스윙을 해보세요. 둘, 셋. 그러면은 오른발을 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오른쪽에 회전하는, 오른쪽에 빠지는 느낌의 역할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왼쪽을 발을 열어놓고 둘, 셋. 그러면은 발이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좀 과하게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하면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되게 굉장히 거부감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시고, 약간 좀, 어, 나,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안 하던데? 이런 뭔가 편견이 있으셔가지고 좀 도전을 안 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마추어 분들 보면은, 보면은 어드레스 대부분 발을 딱 일자로 놓고 약간 안짱다리식으로 놓고 공을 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은근히 많아요, 이런 분들이. 그, 그러면은 회전적인 부분이 막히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오히려 프로들 같은 경우는 뭐 일자로 놓는 프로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약간 팔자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오픈이 돼가지고 셋업을 갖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프로들이 그렇게 하겠어요? 당연히 회전적인 부분이 중요하고 회전이 막히면은 득보다는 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발을 좀 열어서 어드레스 때부터 좀 편하게 스윙을 하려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일자로 놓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드릴은 오른발을 열어놓고, 백스윙 때는 오른발을 이렇게 열어놓고, 공은 뭐 쳐도 되고 안 쳐도 돼요. 그냥 느낌을 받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회전을 하게 되면은 골반의 움직임이라든지 어깨 움직임이 어, 되게 쉽게 가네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백스윙 끝까지 하지 마시고 뭐 끝까지 하셔도 상관없고 스윙을 해보시면은 오, 되게 좀 왼쪽에 공간이 많아진다, 왼쪽의 역할이 좀 시원시원하게 열리네 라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왼쪽 같은 거 문제는 이제 뭐 회전이 이렇게 막히시거나 캐스팅돼서 손목이 풀리시거나 이런 분들이 이제 사용하시면은 풀리는 것도 덜하고 컨택도 뒷땅보다는 정타에 맞는 확률이 좋겠죠. 자, 그리고 이거는 채를 가지고 휘두를 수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오른발을 뒤로 이렇게 뒤로 빼주시고 이렇게 어깨 라인에 대고, 뭐 채는 굳이 없어도 돼요. 그냥 어깨 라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고, 이런 식으로 오른발을 뒤로 빼고 백스윙을 이렇게 몇 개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오른발이 뒤로 빠져 있기 때문에 대부분 회전이 안 되시는 분들 보면은 체중이 앞으로 쏟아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앞으로 걸리게, 발가락 쪽으로 체중이 걸리면서 회전이 되기보다는 앞으로 쏟아지는 약간 이런 형태의 백스윙을 가지고 계셔서 회전이 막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을 뒤로 빼고 회전을 하게 되면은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자연스럽게 회전이 만들어지면서 체중 축이라든지 이런 게 좀 골고루 잘 분리돼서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좀 자연스럽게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바로 티가 납니다. 왼쪽 앞으로 가는지 오른발 뒤쪽으로 가는지 이렇게 해보시면은 본인들이 했을 때 많이 느끼실 거예요. 왼쪽, 반대쪽, 팔로우, 피니쉬 쪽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왼발 뒤로 빼고 이렇게 왼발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돌아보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제가 해도 느끼고 이거 이제 레슨 때 시켜봐도 아, 조금 돌기 훨씬 편하게 이제 본인들이 느끼시기 때문에 훨씬 좋은 회전, 뭐 백스윙, 팔로우, 피니쉬 멋진 동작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